<laughs> 덜덜. 안 그래도 근데 내가 성현이랑 배그하자고 했었는데. 그럼 내가 마지막 한 명 구해올게.
요, 아찔하게 뻗고 곡선.
요, 요.
난 바로 기재니드 석션.
무작정 부담 주는 빈틈없는 복서.
멍청이들 사이 넌 빈틈없는 복서. 뭐 하나 빠짐없이 예쁘구나 헐.
그냥 헐 헐 헐 헐 헐.
어어 허 허허.
그만하시죠.
네. 템튜브.
오빠, 오빠 앉아도 돼?
오빠 앉아도 돼?
자러 가볼게요. <laughs>
<laughs>
오빠 왜 10분 전에 카톡 안 봐줘?
진짜 치명적이야.
누나!
오빠 할 때 그게 귀여운데?
누나!
누나는 단어가 별로 안 귀여운 듯?
그치, 방울아. 너도 안 해. 이게 울림이 있다니까.
아니 <laughs> 아니 그 뜻이 아니고.
오빠!
아, 너 김재영 같아. <laughs> 미치겠네. 저거 램램TV 그거냐?
우리 만나서 술 먹으면 다 저러고 있는데 공명이 램램.
누가 원조야? 램램님이 그러셔? 상상이 안 되는데?
아니 그래서 누군데요 한 명. 저기요 헐님. 헤이 헐 그녀 헤이 그녀. 그녀 너무 쉽게 다가온다면.
성현아, 램램님은 배그 안 하시냐?
성윤이 성윤이. <laughs> 민경 배그 하긴 할 텐데 잘하는지 모르겠다.
어.
근데 지금 뭐하는지 물어봐야지.
아, 물어봐.
누구?
램램님.
야, 그 램램 치면 자꾸 튕겨. 뭐냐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이게
이거 결계야? 성현아! 성현아, 그만.
민규 살려줘. 아이들한테 꼭 보내놨어.
답장 언제 오는데?
어? 연락을 사실 잘 주고받고 있진 않아갖고 몰라.
전화해봐, 그러면.
어.
성현아, 나한테 번호 넘겨. 내가 전화해볼게.
와, 저런 식으로 번호를 따네.
오빠, 카톡으로 보여줄게.
오케이.
<laughs> 오빠 저거 따라하고 싶으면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목소리 개웃겨 저거.
한번 해봐.
안 할래.
오빠!
오케이, 나가볼게요.
아, 왜?
왜, 오빠!
아니, 저렇게 많이 해주는데 왜 나가냐고!
볼게요.
난 모르는 거나.
여보세요?
어? 맞네.
램램님, 제가 누굴까요?
네. 네? 누구지? 모르겠는데, 누구?
감자튀김 하면 혹시 기억나세요?
아! 실프님?
<laughs> 램님, 갓겜 하나 하려는데 지금 뿡이랑
네.
방송 중인 거 말해야 돼, 방송 중인.
탬탬버린이랑 있거든요. 램램님만 오시면 되는데 혹시 진짜 희대의
무슨 게임 하는데요?
오시면 알려드린다고요.
갓겜 오시면 알려드릴게요.
지금요?
이거 디코 들어와 보실래요?
아, 지금 갈게요.
이걸 오시네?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진짜 오시네, 뭐지?
네.
왜 오시는 거지, 잠깐만. <laughs>
민규 왔으니까 저 가도 되나요?
아, 나는 애가 네가 가면 안 되지.
<laughs> 오랜만에 만나니까 또 어색하려고 하네.
야, 네가 어색하면 안 되지. 나는 오늘 태어나서 처음 말해봐. <laughs>
한참 멀리 기다리는데 저기 퍼뜩퍼뜩 뛰어 와야지?
미쳤네. 이러고 램램님 들어오면 너 입 닫고 있을 거지.
<laughs> 날 너무 잘 알아.
오빠 안 되겠어. 전화 한 통 더 해.
지금 민규 형 지금 왔어.
오셨다. 아, 김성현 그만 튕기라고.
아, 떨지 마, 디코잖아!
<laughs> 근데 램램님이 나이가 어떻게 되셔? 나랑 동갑이야?
94년생. 친구 먹어.
오늘 처음 봐. 보는 거 처음이야.
근데 아까 나한테는 왜 오늘 낯가린 거 고쳐야지 성현아? 이랬나? 그러는데?
난 말은 할 수 있어. 뭐 친구 먹는 게 조금 너무 빠른 거지. 채팅창 개웃겨. 민규야 하라는데. <laughs> 아니 오늘 처음 본다고.
기?
램램님.
<laughs>
아니, 오긴 왔는데.
성윤이가 인사.
안녕하세요 램램님.
안녕하세요. 아니, 뿡아.
성훈아 인사해야지.
민규 형.
아니, 뿡이 여기 있었으면서 왜 너가 전화 안 하고 왜 실프님이 전화한 거야?
아이, 그러게? 좀 어이없네. 다음 조심하자.
미안. 램님 제가 전화하고 싶어서 전화했어요.
아, 뿡이 진짜 바빴네.
에이, 나쁜 놈! 에이!
갓게임 한다고 해서 왔는데, 갓게임이 뭐죠?
이거 진짜 유명한 게임인데 플레이 언노운즈 그거 아시나?
아! 배그 아니에요?
네. <laughs> 왜 하실래요 램램님?
아, 배그
들어보니까 그 자칼님이 그러시던데 되게 잘하신다고.
조금 하긴 하는데,
응. 오케이 하시는 거죠?
예.
아, 민규 형 뭐 하고 있었어?
아니, 나 밥 먹고 이제 치우고 있었는데, 전화 와가지고.
또 못 먹었어.
알 거 없잖아요.
알 거는 없는데.
<laughs>
근데 그 민규님 빼고 다 켰거든요, 저희?
저 배그 깔아야 돼가지고,
아 이런 삭제하셨구나.
컴퓨터가 이제 달라져서.
아 삭제한 게 아니고 안 깔려 있었던 거구나.
다음부터는 깔아놓자.
눈이.
아, 뿡이 여기서 보니까 되게 어색하네. 천천히 하고 계세요. 저 이거 까는데 지금 이제 막 깔아가지고.
네네.
어떡하지, 형? 우리 1등 해갖고 한 40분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아, 저 저번에 안 된 거 너무.
나는 당연히 마크인 줄 알고 왔는데 마크가 아니었네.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배그 모드로 넘어가?
배그일 거라고 상상을 못했네.
그럼 저희 다음 주에 마크 할까요?
오케이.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여기 제가 불려온 거죠?
성윤이가 자꾸 뚜띠처럼 이상한 목소리를 내갖고 너 진짜 김뚜띠 같아, 램램TV는 다 저래? 라고 했더니 다 저런다고 해서 시초가 누구야?
네.
하니까 램램님 이러는 거예요.
아, 무슨, 아, 진짜 성윤아. 그 못생긴 목소리는 딱 정해져 있어요. 쫀득이, 뚜띠, 뿡이 딱 이렇게만 정해져 있고 저는 그 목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
응, 응. 아, 셋만 해요? 아까 자칼님은 디코에 다 모이면은 막 캐로로 마냥 저 공명한다던데 저걸로? <laughs> 아, 그럼 성윤아 너 나한테 거짓말한 거야?
이제 지켜보죠, 저를.
공론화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너무 지금 자기 포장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나는
너무 자기 이미지만 챙기는 거 아니냐고 했잖아!
나만 정상이고 나머지가 다 비정상이었지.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아, 램램TV지만 램램 빼고 다 비정상이었다.
리얼로, 정말로.
오, 아 그럼 힘드셨겠네. 혼자서 그거 이끌어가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일단 1등 김뚜띠, 2등 이제 쫀득이, 3등 뿡이.
아, 1등이 김뚜띠?
아, 뚜띠는 지금 방송 이미지 장난 아니야, 지금.
근데 그거 살짝 인정해. 약간 지금 방송이 좀 재수 없어요.
야, 왜?
나도 볼 때 좀 재수 없더라고.
재수 없어. 아 근데 저 민규 형 그 얘기 들었나? 모르겠네. 탬탬버린이 동갑이래 형이랑.
아, 예, 램램님 구사하시라면서요?
예, 주사야. 아, 템템님도 제 6월이요.
몇 월생이세요? 아, 6월.
몇 월이신데요?
저는 5월이요? <laughs> 아, 내가 조금 빨리 태어났네요?
아! 아이.
그럼 저 말 편하게 해도 돼요? <laughs>
아, 저는 말 불편하게 하고 탬탬이 말 편하게 한다고요?
아니, 서로 편하게 하죠.
아, 서로서로 좋지 뭐.
<laughs> 말을 되게 빠르게 놓으시네.
실제였으면 못했을 텐데 이게 서로 얼굴 안 보고 있으니까.
근데 이거 디코 닉네임이 최민규네요?
아, 그러네.
닉네임으로 불러야 되는데 그러면은 민규로 <laughs> 불러야 되나?
저는 아,
당당하게 말해. 민규야!
그래, 민규야!
민규야!
<laughs> 좋아?
난 상관없어. 발음하기 힘드니까 램램은.
더 좋아?
탬탬이랑 램램의 다른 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민규 형 얼마 만에 다른 방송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노는 거야?
오래됐지? 1년 넘었지?
어머 어머 대박. 근데 저희랑 게임해주시는 거예요?
아니 뭐.
내가 진짜 오늘 어려운 사람 데리고 온
와, 진짜 어려운 사람 불렀다 우리.
내가 몰랐다잉?
아,
딱 기다리세요. 제가 들어가서 캐리해 드릴게요.
방금 말투 개웃김.
보이지 않았어?
누가 보여요. <laughs> 다 보고 배운 게 있구나.
에이, 뭘 보고 배워.
오늘 처음 보는데 되게 익숙한 느낌이야. <laughs> 이미 옛날부터 알고 있었던 사람 같아. 뭐야?
근데 옛날 사람이 맞아.
아.
응.
아?
어쩌라고.
<laughs>
야, 마지막 발악이야. 오늘 막방입니다.
아, 오늘 막방이야, 성윤이?
네.
아니야, 너 다음 주에 마크도 해야지, 성윤아.
아 나도 해 그거?
<laughs> 그러니까
우리 애들 다 불러.
그럼 내가
그래요?
불러 그냥.
그럼 전 빠질게요. <laughs>
와야 돼, 와야 돼. 상황극 할 거라서.
그니까 진짜 가면 안 되겠다.
탬탬도 와야 돼.
진짜.
왜 근데?
탬탬버린 안 오면 진짜.
의미가 없지, 그러면.
아니.
생각해보세요. 저희가 지금 모이게 된 게 애초에 누구부터입니까? 맞아! 탬탬버린 때문이에요.
예. <laughs> 아, 그렇긴.
근데 본인이 지금 모아놓고 빠지겠다? 아 저 배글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하지마, 하지마, 김성윤.
알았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붙잡으세요 빨리.
알겠어, 미안해.
붙잡으세요.
야, 근데 사람 있는데?
야, 너 죽었어?
돛한테 뒤지고 있는데?
<laughs>
매치 나가면 못 들어가네.
그걸 왜 나가?
성윤이는 근데 어느 그룹에 가나 이 포지션이 좀 비슷비슷하네.
<laughs> 본인이 저렇게 만드셨어요.
에? 아, 제가요?
끝에 엎드려 있다.
어, 보인다. Good.
끝장을 보자.
오케이, 여기서 맞짱 뜨자. 어차피 앞에 있다!
어.
한 명 더 있어.
어.
아, 까비. 나이스. 나 근데 반속 좋은데?
<clears throat>
잘한다 탬탬버린 보고 있는데.
그지? 너 봤어? 어? 온다, 오빠. 여기, 여기 왔어!
발소리. 나이스!
나 사풀도 해. 미친 거 아니야?
하지만 그 실력 최민규가 온다면 어떻게 될까?
그지?
탬탬 가뿐하지 뭐.
가뿐하지? <laughs> 오늘 킬내기 하자. 그럼 들어와봐. <laughs> 들어와서.
근데 내가 얘기를 많이 들었어. 나 게임 진짜 못하는데 나보다 못하는 사람이 있을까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다 탬탬 말하더라고.
<laughs> 아니, 뭔 소리야. 그거 아니야.
아, 진짜로.
그러면은 그걸 가리자. 탬탬 밑에 램램인지 램램 밑에 탬탬인지 그럼 오늘 맞짱 뜨자.
오케이, 오케이.
안 되겠어. 오늘 내 아랫사람 하나 만든다.
탬탬버린 지면은 상황극 할래?
진짜. 어. <laughs> 아, 내가 지면 상황극 나 이기면 안 해도 되는 거지?
이기면 그냥 마크 컨텐츠 하는 거고, 지면 이제
아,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대신에.
오케이.
나 대신은 아니지. 오빠는 약속했다며 이미.
둘의 캐릭터가 지금 너무 너무 좋아. 동생과 오빠.
아, 상황극 에바잖아, 잠깐만.
어쩌면서 만들어내. 동생 학교 가서 애들한테 삥 좀 뜯기다가 박준성 막 이렇게 해주면서 오빠가 구하러 와준 그런 스토리.
야야, 개념 있냐?
아니 그러니까 이미 다 봤네.
탬탬님이 이기면 좀
재미없다.
근데 거기서 이제 우리의 연기가 들어간다?
꺼진대. 내 랩 좀 보게 시켜주세요.
나 근데 연기 진짜 못해. 상황극 하게 되면 민규가 강아지를 하면 되겠네.
에이, 안 되지. 나는 이제 이끌어야 되기 때문에.
안 해봤던 걸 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야, 탬탬버린 장난 아니다. 어떻게 천하의
장난 아니다, 진짜.
장난 아니다.
램램을 지금 강아지로 만들려고 생각도 못했다.
근데 강아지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진짜.
어, 이거 아니야?
와.
램램TV 강아지는 딱 뚜띠 한 마리였거든요.
강아지.
강아지 연기를 제일 잘해.
아, 연기 실력으로 쟁취한 거구나.
뚜띠가 잘해서 주인공 좀 많이 했어.
주인공? 재밌는 거 많이.
뚜띠는 대본도 필요 없었어. 그냥 역할만 주면 알아서 그냥.
그치, 대본도 필요하다. 말라 목만만 하다가 갑자기 선생님이 출석을 불러 갑자기 그러자 네 이런다니까 그 목소리가 애드립의 귀재.
성현이 거는 재밌는 게 없나?
그러니까 뿡이가 왕따를 많이 했어.
<laughs> 어째서?
왕따 연기는 아무도 뿡이를 이길 수가 없더라고. 그 약간 찐따 같은.
아! 오빠 뭐해? 내가 한 명 잡았잖아.
너 오른쪽에 한 명 달려오고 있는 거 못 봤지?
아, 근데 나 앞에 거 쐈으니까 오빠가 당연히 내 오른쪽을 잡아줘야지. 그게 팀플레이인데.
아니 근데 왼쪽에도 발소리 들리고 오른쪽에도 달려오고 있고 정면에도 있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니, 본 걸 먼저 쏴야지. 본 걸 먼저 쏴야지.
내가 몸이 세 개야?
진짜로. 아니, 하나만 잡으면 되는데.
너 몇 킬이야? 너 몇 킬 했냐고?
엄청 많이 잡았어.
잘했네.
아무튼 난.
어.
보여주면 되나?
몇 판 하실래요?